사선 말기. 사선 말기인가요?
네.
이렇게 하면 물결 웨이브처럼 나오지 않나요?
네.
사선 말기 하면 이렇게 파지를 대고 약간 사선으로 말아서, 옳지. 이렇게 사선으로 말면 물결처럼 나오죠. 그대로 잡고 똘똘똘똘똘똘똘똘똘똘똘똘 똘. 오케이, 좋았어요. 한번 손 떼지 마. 오! Fantastic. 오, yeah, very good. 좋았어요. 잘했어. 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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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똘. 오, 똘. 이 손도 움직여주는 게 좋아. 왼손도. 오케이, 좋았어요. 그 상태에서 하나. 오, 좋았어. Very good. 잘했습니다.